할루시네이션 따이야! 가자! 저거 좀, 좀, 저거 좀, 좀 치시는 놈 없으셔? <laughs> 스트레스 받아. 어, 승률 좋네? 와, 십이 승 사 패였네. 맞아, 맞아. 십이 승 사 패였네. 아씨, 눈물이 나오네. 웃겨가지고. 십이 승 사 패였네. <laughs> 아, 스트레스 받아. 그만. 더 받게 해줄게요. <laughs> 아이, 재밌네. 참 재밌구만. 참 재밌는 친구야. 아는 맛집이야. 자, 한번 또 갑니다. 자, 또 갈게요. 지금 얘 빌드의 출처를 몰라, 저 친구. 정신이 없어, 지금 보면. zealot이 공일업 돼 있는 것도 모르는 것 같아, 내가 보기에는. 안 그래요? 요번에는 자기 딴에는 맞춤으로 십이 합 간 것 같은데, 나도 뭐 계속 뭐 보면서 하니까. 근데 상대가 조금 단순하게 해줘서 나로서는 좀 고맙기는 해. 성큼 받고 무탈이거든. <laughs> 아, 재미난 친구구만. 어, 여기 아니네. 심리적으로 이게 구바로 하기가 좀 힘들기는 할 거야. 그치만 캐논 하나 박는다 그래. 나도. 나도 캐논 하나 박을게. 너무 째진 않을게. 나도. 더 째고 싶었는데.
배꼽 잡고 웃네요. 감사요.
어, 우리 박진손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만 원 후원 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자, 맞춰갈게요, 여러분. 일단.
계속 날 zealot 찌르기 때문에 저 골머리를 썩었거든, 저 친구가. 그러니까 뭔가 압박 오거나 그러는 거 좀 못할 것 같기는 하거든요. 어씨! 뭐야? 아, 저거 잡히면 안 되는 건데. 씨. 와, 씨. 빌드는 내가 지금 똑같은 걸 쓰는데 상황에 맞게 지금 심리전을 하면서 공일업만 똑같이 그 다음은 좀 다르게 하고 있죠, 여러분. 어, 뭐야, 이거 뭐야. 내가 정신을 못 차리면 안 되지. 자, 캐논 하나 깔고. 자, 저쪽 멀티를 먹었잖아. 그럼 달려야지. 나 공일업인데. <laughs> 반응이 또 기대되는데, 이 친구. 반응이 이렇게 기대되기는 좀 처음인데? 야, 나 공일업 돼 있는 거야, 이거. 네가 이거 나 그냥 일반 zealot이라고 생각하나 본데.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어, 뭐야? 어, 이번에 히드라가 나왔는데 상관없습니다. 이 히드라 앞에 받쳐주는 저글링들이 공일업 돼 있어가지고 금방 죽거든? 컨트롤하자고 채팅 못하는데. 어, 야, 그래도 좀 위험한데, 이거. 어, 깐트롤이 살아있어. <laughs> 과하게 무빙을 때려버리는데. 어, 뭐야, 이거. 방어하자고. 맞춰갈게요, 여러분. <laughs> 난 이런 친구가 좋더라. 난 이런 친구가 좋더라. 너무 재밌더라. 들어온다, 이제. 잘 봐.
오지? <laughs> 한치의 예상을 빗나가지 않는구나. 어, 점사하는 거 막 컨트롤 미쳤네. 어, 잠깐만. 어, 조금 무서운데? 어, 캐논 좀 더 줘야 되겠는데, 이거? 들어올 것 같아. 기세가 지금. 어, 독이 올랐어, 이 친구야. 독이 올랐어! 제대로 올랐어. 바짝 올랐다, 독, 진짜. 어, 씨. 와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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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. 장난 아니다. 그래도 난 이런 친구가 좋더라. 바짝 올랐어요, 독이. 어이씨. 그래도 난 이런 친구가 좋더라. <laughs> 한치 예상을 빗나가지 않는구나. 야, 이거 계속 뽑는다. 계속 온다는 얘기야. 계속 뽑고 있어. 뒤에 없다 이거야. 나 이런 친구가 좋더라. <laughs> 아이, 뭐해. 나 이런 친구가 너무 좋더라. 와, 이거 뒤가 없는데 진짜? 계속 뽑는데? 야, 너무 뒤 없이 가지 말고 앞도 좀 보면서 해야지. <laughs> 어이씨. 어, 야, 설마 그러고 좀 짠 거야? 말도 안 돼. 자, 돌아가지고 나가볼까? 양방치기로다가. 자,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해주고.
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이. 반응이 너무 좋은 친구는 재미있어이. 성크를 <laughs> 공격하고 정신 못 차리는 그대. 난 이런 친구가 좋더라. <laughs> 난 이런 친구가 좋더라. 난 이런 친구가 너무 좋더라. 뚝배기를 날려버리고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 뚜루. 어야야, 무탈이야 무탈이야. 야, 씨, 한 방은 있는 친구야. 와씨, 무탈이야. 야, 무탈. 난 이런 친구가 좋더라. 아, 와, 역시 한 방 있어. 무시 못한다 이거. 반응이 너무 찰진 친구가 좋아. 뚜뚜두 뚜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. 자, 질러 싹 뽑아주고 뚜루루루 뚜루루루 딱딱이 질러 한 귀에 뚫어버리고. 어씨, 무탈 나왔다. 야, 무탈 나왔다. 방어해. 자, 공, 원 아콘스 공격. 원 아콘스 공격. 자, 이것은 원 아콘스 공격입니다. 어, 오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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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. 자, 원 아콘 공격. Dragoon 한번 싹 뽑아주고. 자, <laughs> 놀랬습니다. 놀랬습니다. 원 아콘 공격에 놀랬어요. 와, 지져. <laughs> 왜 이렇게 잘 죽냐. 와, 씨. 다섯 번 뒤진 것 같은데? 업그레이드 잘 되고 있고. <laughs> 너무 재밌는데 이 친구. 저거 아칸한테 지집이 오지게 당한 거라서 저거 한 번만 스쳐도 사망이야.
잠깐만. 아이씨, 이거 아비터 리콜 한번 땡겨도 되겠는데? 난 네가 너무 좋더라이. 멀티를 먹고, 자, 게이트는 그래도 한 여덟 개 정도는 좀 맞춰줘야겠죠? 어, 잠깐만, 저 발업도 안 된 것 같은데? 무탈 다 죽었나? <laughs> 무탈이 <laughs> 메가리가 없어. 자, 여기, 아, 옵저버는 있어야 되겠구나. 옵저버는 있어야지. 무탈도 없겠다. 지금 이제 여기 멀티를 먹고, 자, 이러면 지져주고, 지져주고. <laughs> 아, 어쩜 저렇게 골고루 맞아. 아, 어쩜 저렇게 골고루 맞지? 저거, 아, 저것도 쉽지가 않은 건데. 너무 골고루 두드려 맞는데. 뒤로 살짝 빠져주고, 가스 먹어준 다음에, 어차피 뭐 캐논이 다 깔렸어요. 아, 이건 좀 선 넘었지. 설마 뭐 이쪽으로 오려고 하는 건 아니겠지?
아, 할로리레이리온 리콜이 히디요. 할로리레이리온 리콜. 하, 하, 할로리레이리온 리콜? 이런 기가 막힌 전술이 있었다라는 거를 나는 또 놓치고 있었네. 할로리레이리온 리콜 리콜 요리 보고 요리 보고. 아, 나 씌웠어. <laughs> 제대로 꼬라 막아버리고. 요리 보고. 어우씨. 둘리 둘리 엄마 찾아 때려와. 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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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와, 잘 죽는다. 케찹이다 케찹. 두루루 뚜루뚜루 두루루루 두루루 두루루루루루 뚠두두두뚜뚜두 두두두두두두두 따다 따다. 갈게요. 할루디네이션 따이야 가자. 뚜두. 잠깐만 잠깐만, 이 빌드만 아니면 족밥인데. 야, 이렇게 멋있는 거 하는데 잠깐만 기다려주지. 이렇게 멋있는 빌드 하는데. 야, 이씨, 이렇게 멋있는 거라는 걸 안 기다려준다고? 이 빌드만 아니면. 야, 내가 뭔 빌드를 쓰는데. 내 빌드를 아직도 몰라 이 친구. zealot이 공일업 돼 있는 거 몰라. 야, 이렇게 멋있는 걸 한번 기다려줘야지. 샹! 샹!
아, 우리 레이언 레이걸 저그전에 쓰기. 야, 이런 걸 한번 기다려줘야지. 아, 이 친구 너무 웃기네. 빌드를 몰라. 씨. zealot이 왔는데 이상하게 본인이 왜 지른지를 몰라. 아, 스트레스 받아, 씨발. 얘가, 얘가 아까, 저 아까 얘기한 거야. 채팅, 채팅으로. 방에 들어갔을 때. 아, 근데 이게 확실히, 그러니까 요즘 애들이 잘하는 이유가 유튜브가 활성화가 잘 돼 있잖아. 그러니까 되게 쉽게 배운단 말이에요. 그리고 심지어 그 최적화도 쉽게 배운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뭐 저글링 최적화나 히드라 최적화 이런 거에 완전 단련이 있다 보니까 토스가 그냥 정석적으로 갔을 때 포지 더블이라든지 그냥 게이트 더블 갔을 때는 히드라 최적화, 저글링 최적화를 미는 거거든. 그러니까 나도 그런 식으로 하면 이 친구들이 잘해. 잘 밀고. 근데 이렇게 약간씩 꼬아서 그냥 가니까 이런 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유튜브에 뭐 패스트 공일업 zealot을 뭐 어떻게 막나요? 검색하면 이런 건 안 나오거든. 이런 건 안 나오잖아. 막말로 이게 뭐 엄청나게 좋은 빌드도 아니고. 그러다 보니까 <laughs> 실전에서 계속 얻어맞는 거야. 그죠? 그러니까 얘가 처음에 맨 첫 판을, 첫 판인가 두 번째 판 구드론 발업을 했거든요. 근데 이거에 안 먹히니까 구드론 발업 안 하고 이제 째는 거예요. 나도 이제 계속 꼬아, 꼬으면서 하는 거지. 멀티를 빨리 안 먹었다가 빌드는 공일업 시작은 똑같은데 이 친구가 좀 다르게 하니까 나도 거기에 맞춰서 넥을 빨리 올리고 플레이 해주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도 공일업이 또 됐어. 됐지. 그러니까 이러면은 저글링으로 이거를 뭐 백 퍼센트 못 사먹는 건 아니에요. 맘먹고 뭐 뽑으면 싸먹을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저글링으로 어쨌든 대처하면은 그러니까 내 입장에선 좋아. 공일업이 돼 있어서 무조건 손해는 안 보거든. 이때도 히드라 나와서 컨트롤 잘 하더라고. 어, 사업까지 눌렀구나. 요때 뭐 점사하면서 들어오기는 하는데 이거 장기전 갔었나? 와, 이러고 운영을 했어? 이렇게, 그러니까 약간 좀 히드라를 솔직히 과하게 좀 뽑기는 했거든? 그만큼 드론이 몇 개 더 안 나오긴 했는데 이런 상황에서 또 드론 뽑아가면서 또 플레이하는 거는 확실히 내공이 있는 친구라는 생각이 드네요. 안 그러면은 이거는 뭐 운영하는 게 적어도 사실 쉽지는 않은 상황이었거든? 잘하네 생각보다. 여기서 좀 휘둘리지 않나? 아, 여기서 좀 많이 휘둘린다. 맞아 맞아. 그래서 난 이런 친구가 좋더라 노래가 나올 만큼 흔들렸어. 근데 이렇게 흔들렸는데 이게 왜 장기전을 갔지? 아, 무탈 나와가지고 내가 캐논을 좀 과하게 박았구나. 아, 여기서 많이 긁혀요 무탈. 럴커 나오고. 어, 이거는 근데 전반적으로 내가 상황이 좀 좋았다. 어, 여기를 먹었어? 어, 몰카 좀 많았네. 여기 한번 꼬라박아갖고 멀티를 먹는 타이밍. 아! 맞아, 할루시네이션. 이거지. <laughs> 바로 이거지. 와, 저그에서 할루시네이션 바로 이거지. 리바가나 씨발. 이거 내가 리콜 하기 전에 이 친구가 지지를 쳤죠. 족밥인데 잠깐. 족밥인데 리바가나 족밥인데. 야, 이거 지리지. 이거 진짜 지리지. 내가 그래서 할루시네이션 한번 썼다 여러분. 그죠? 한번 썼네.